알록달록 동물 탐사대 게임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.
게임 안에 우리나라 멸종위기 생물들을 소개하겠습니다. 멸종위기 야생생물 일 급이며 국제자연보호연맹이 위급으로 선정한 여우입니다. 천연기념물 제삼백이십구 호이며 멸종위기 야생생물 일 급 반달 가슴곰입니다. 해양보호생물 남방큰 돌고래입니다. 천연기념물 제삼백삼십 호이며 멸종위기 야생생물 일 급 국제자연보호연맹이 취약으로 선정한 수달입니다. 천연기념물 제이백십칠 호이며 멸종위기 야생생물 일 급 국제자연보호연맹이 취약으로 선정한 산양입니다. 천연기념물 제삼백삼십일 호이며 멸종위기 야생생물 일 급 국제자연보호연맹이 위기로 선정한 해양보호생물 점박이물범입니다. 카드색은 화면처럼 총 여섯 가지 색깔이 있습니다.
세팅하겠습니다.
카드는 화면처럼 테이블에 무작위로 깔아주세요. 가능한 모든 카드가 조금씩은 보이게 배치해주세요. 이 게임의 주사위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. 동물 주사위 한 개가 있습니다. 배경이 흰색이 아니라 없다고 생각해주세요. 배경색 주사위는 두 개 있습니다. 반짜리 주사위는 두 가지 색 모두 찾아야 합니다. 선플레이어부터 주사위를 굴립니다. 주사위에 해당하는 동물과 배경의 카드를 모두 찾아 동물의 이름을 외치고 빠르게 카드를 가져가면 됩니다.
여우.
가져온 카드는 본인 앞에 모두가 볼 수 있도록 둡니다. 이미 찾은 카드에 해당하는 주사위가 나왔다면 동물 이름과 카드를 가리키며
여우 저기 있다.
를 외치고 뺏어올 수 있습니다. 물론 손을 덮으며 동물 이름과
여우 여기 있다.
를 외쳐야 뺏기지 않습니다. 게임은 다음 두 가지 경우 중 하나가 나오면 종료됩니다. 같은 동물 세 마리를 모았으면 게임이 종료되고 해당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. 같은 색 카드 네 장을 모았다면 게임이 종료되고 해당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.
알록달록한 주사위 조합 속에서 동물 친구들을 발견하며 보호의 의미를 함께 배워요.